자, 이번에 만나지 않는 경우거든. 자, 예를 들어 볼게. 2차 함수를 확대해 가지고 2차 함수를 x제곱이라고 하고 1차 함수 직선을 x 마이너스 6이라고 하자. 자, 그럼 이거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그래프를 그리면 y는 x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야. 자, 그 다음 y는 x-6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야. 6이고 여기 마이너스 6이겠지. 그럼 이 두 그래프는 만나지 않아. 그지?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x제곱이 x-6보다 크다. 2차 함수가 직선보다 큰 x의 범위를 구하라고 한대. 그러면 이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모든 x야. 그지? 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지? 이 부등식의 해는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답을 낼 수 있다고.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굳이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이거를 2차 부등식처럼 이항을 시켜서, 자, 이거 판별식을 써봤더니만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음수야. 그러니까 우리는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6이라는 2차 함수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x축과 만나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0보다 큰 모든 범위, 모든 실수에 대해서 0보다 크기 때문에 해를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결론은 2차 함수와 뭐 직선의 위치관계. 2차 함수가 직선보다 위에 있다. 그래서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직선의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역시 이항을 시켜서 우리가 하던 대로 한쪽을 0으로 만들고 나머지 2차 함수로서 2차 함수와 y는 0이라는 x축과의 위치관계를 통해서 부등식의 해를 구했던 것처럼 판별식을 이용해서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해를 구한다 이거야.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어떻게 푸냐면, 자, 이런 2차 함수가 있어. 또 2차 함수가 있어. 근데 이 2차 함수가 이 2차 함수도 항상 위쪽에 있대. 그러면 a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이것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1보다 항상 위에 있으니까 큰데, 그냥 위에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위에 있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위에 있는 거다. 아, 그러니까 이항을 시켜서 정리를 했을 때 자, 이것이 항상 0보다 큰 해가 모든 실수가 되는 거, 이런 걸 찾는 거지. 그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거든. 자, 그럼 여기서 조심할 건 뭐냐면 또 그냥 함수라고 했어. 얘가 2차 함수란 말이 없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 식 자체가 2차 함수가 된다는 보장이 없어. 그래서 이 최고차항이 0일 때도 생각을 해봐야 돼, 반드시. 자, 0일 때, 즉 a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럼 얘가 0이 되고 0이 되거든, 얘도. 여기 x가 빠졌다. 0이 되는 건데 그냥 0을 생각한 상태에서 일단 한번 써보자고, 이렇게 부등식을. 그러면 어차피 x에다 뭘 집어넣어도 얘는 0이고 얘도 0이니까 항상 2가 0보다 큰 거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했던 항상이라는 의미, 이 항상이라는 의미가 모든 실수 x라는 얘기거든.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2가 0보다 크기 때문에 괜찮아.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인 거 괜찮단 말이지. 자, 두 번째는 자, a 플러스 1이 0이 아닌 2차 부등식이 된 거야, 진짜로. 그랬을 때 항상 0보다 크려면 우리가 몇 번 경험해봐서 알겠지만 어떻게 돼야 돼? x축이 이렇게 했을 때 2차 함수가 이렇게 붕 떠야지. 붕 뜬다는 얘기는 최고차항 계수가 0보다는 커야 되고 반드시, 그리고 반드시 판별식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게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얘기고 판별식을 써주면 되겠지. 판별식 써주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것이 0보다 작다는 얘기야. 그럼 이거를 인수분해를 해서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1로 묶이겠고 a 플러스 1에서 8을 빼니까 a 마이너스 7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1과 7 사이가 되는데 이거를 해로 쓰면 안 되고 항상 여기 있는 것과 공통범위. 근데 공통범위가 이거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얘 괜찮은 거고 이것도 괜찮은 거야. 그 두 개를 또는으로 써도 되지만 그냥 슬쩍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에다가 등호를 붙여주는 게 더 편하겠다. 최종적인 정답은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